조국의 시간이 대선판에 깊숙이 들어왔다. 조국의 시간이 대선판에 깊숙이 들어왔다. 결국 윤석열을 잠재울듯하다. 검찰, 언론, 야당도 책 흥행에 꽤 신경쓰며 전전긍긍할듯하다. 이천 이공삼공 대선 전략, 이공삼공 대선 전략. 어렵지 않다. 손 쉬운것부터 실천하면 된다. 조국의 시간 구독 열풍이 주위 청년들에게 전파되도록 널리 권하고 알리자. 다함께 뛰자. 박시영 페이스북. 조국의 시간이 대선판에 깊숙이 들어왔다. 결국 윤석열을 잠재울듯하다. 검찰, 언론, 야당도 책 흥행에 꽤 신경쓰며 전전긍긍할 듯하다. 이공삼공 대선 전략. 어렵지 않다. 손 쉬운것부터 실천하면 된다. 조국의 시간 구독 열풍이 주위 청년들에게 전파되도록 널리 권하고 알리자. 박시영.